Foldable, 가로본능형, dual screen형에 이르기까지 스마트폰의 외형, 이른바 form factor 전쟁이 한창입니다. Samsung, LG 못지않게 이 분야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는 중국의 2위 스마트폰 업체 OPPO는 세계 최초의 롤러블폰을 공개해 세상을 깜짝 놀라게 만들었죠. 그랬던 OPPO가 최근 일본의 유명 디자인 업체 Nendo와의 협업으로 독특한 form factor의 스마트폰 컨셉을 공개했습니다. 이른바 3단 슬라이드형 스마트폰이죠. 외형적으로는 작은 크기와 3단 슬라이드 구조가 가장 큰 특징입니다. 크기는 가로 54mm, 세로 86mm로 딱 신용카드 정도로 굉장히 작습니다. 지금껏 스마트폰 업체들은 화면이 접히는 flexible 디스플레이의 이점을 효율적인 스크린 크기 확장에 사용해왔습니다. 휴대폰을 펴는 순간, 롤러블폰을 확장시키는 순간 보통의 휴대폰이 내 손 안에 작은 패드가 되는 것처럼요. 그러나 이번 슬라이드폰을 디자인한 Nendo의 유명 디자이너 사토 오오키는 flexible 디스플레이의 이점을 화면 크기 자체보다 휴대성을 극도로 높이는 데 활용했다고 말했죠. 3단 슬라이드 구조의 묘미는 단계별로 달라지는 기능성에 있습니다. 엄지손가락을 이용해 한 단계만 올리면 시간, 알림 확인, 음악 재생 등을 할 수 있죠. 빠르고 간편한 확인이 중요한 기능들을 첫 단계에 집중시켰습니다. 두 번째에서는 셀카 모드, 화상통화 등 카메라 활용 기능을, 세 번째로 모두 펴게 되면 주요 기능을 대부분 사용할 수 있게 되죠. 양쪽 화면을 컨트롤러로 사용하면 게임기가 되고요. 화면을 나누어 멀티태스킹 기능을 활용할 수도 있죠. 내장된 펜을 꺼내면 메모패드로 변신합니다. 슬라이드별로 달라지는 형태, 그 형태에 최적화된 기능성을 부여했다는 점에서 Nendo와 OPPO의 사용자 중심 디자인 철학을 엿볼 수 있습니다. 색상은 검정, 은, 세이지 그린, 벽돌색 총 4가지로 계획됐습니다. 단계별 이음새인 힌지 부분은 톤 다운된 외관 색상에 맞게 갈색 스웨이드 가죽으로 덮어 부드럽고 세련된 느낌을 살렸죠. 스마트폰 크기에 딱 맞는 무선 충전기도 굉장히 매력적으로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아직은 컨셉 단계의 스마트폰이지만 색다른 디자인을 선보였음에 긍정적인 평을 하는 이들이 많습니다. 천편일률적인 스마트폰 디자인도 앞으로는 더욱 과감한 시도를 통해 다양화되어 가기를 바라면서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